5번 보자. 우리가 2,0이랑 0,6을 지나는 직선인데 기울기 곱이 뭐가 돼요? 마이너스 1이야. 오케이? 그러면 이 직선이랑 이 직선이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1입니다 라는 건데 당연히 이 교점 P에 대해서 수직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잖냐. 그러면 얘는 뭐가 생기는 거예요? 원이 생기는 거야. 이 2,0이랑 6,0을 지름으로 하는 이 두 점을 연결했을 때의 지름으로 하는 원이 생기겠습니다 라는 거거든.
2,0을 왜 거기 있어? 아, 따라 그리고 있었네.
변형 문제를 만들어 봤어요. 변형 문제를 만들어 봤어. 오케이. 우리 이렇게 생각하자. 이미 다 그려버렸으니까.
어이가 없네.
봅시다. <laughs> 다 같이 뭐 핸드폰 얘기하다 여기를 이렇게 그린 거야? 아, 갑자기 거기까지 간 거야?
왜 거기까지 왔지?
나도 몰라. 아무튼 봅시다.
아, 버스 얘기하다가.
아, 버스를 안 타봤다고. 오케이. 봐봅시다. 우리가 <laughs> 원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잖아. 그러면 이거의 중점이 마이너스 1,3이 되는 거거든. 그렇지? 그럼 원의 방정식 세워주기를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3의 제곱은 반지름의 길이가 1, 3, 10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루트 10이 돼서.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핵심은 뭐냐면, 봐봐. 이거 m을 무한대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러네. 얘를 0으로 만들 수는 있잖냐. 근데 이 직선이 어떤 직선을 못 만드냐면 이 안에 있는 것을 0이 되는 직선을 못 만들어요. 항상 우리가 이제 이렇게 식을 쓸 수 있으면, 저번 시간에 한 적 있지 우리가? 이 안에 있는 것이 0이 되는 직선을 못 만들거든. 오케이? 이 직선을 못 만들어. 그러면 이 직선을 못 만들면 어떤 직선이 안 만들어지냐면 x는 이게 플러스였으니까 x는 마이너스 2라는 이 직선이 안 만들어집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어떤 점을 표현할 수 없냐면 이 점을 표현할 수 없어요. 오케이? 이 점을 표현할 수가 없어. 이 점은 항상 지나는 점이니까 표현할 수 있거든? 근데 이 점 자체를 표현해 줄 수가 없어. 그리고 여기서 해보면 어디냐? 요걸 해볼게. 요거도 똑같아. 요것도 어떤 것을 표현할 수가 없냐면 봐봐. <clears throat> 이 자체가 일단 0이 될 수 있나?
이게 0 안 되지. 기울기가 0인 직선을 표현할 수 없거든. 이 직선 표현할 수 없어요. 그리고 미지수 안에 들어있는 x는 0이라는 직선을 표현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x는 0이라는 이 y절편이죠. 이 y축이잖아요. y축. 오케이? 얘를 표현할 수가 없어. 그러면 당연히 어떤 점을 표현하지 못합니다라는 거예요. 이 점을 표현하지 못합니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얘가 이 두 직선이 이 직선은 이 직선은 이 직선을 표현을 못하고 이 직선은 이 직선이랑 이 직선을 표현을 못해요. 오케이? 그러면 어떤 점을 제외시켜야 합니다라는 거예요. 이 점이랑 이 점을 제외시켜야 합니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 점이랑 이 점을 제외한다라는 것은 뭐하고 원의 방정식인데 뭐하고 뭐를 제외해요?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6인가? 하고 뭐를 제외해요? 이 점. 0,0을 제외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알겠어요? 다음 봅시다. 6번 보자. 6번 봤더니 OPA랑 APB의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라는 거거든. 근데 우리가 이제 나타내 봤더니 이 O라는 점이 있고 0,0, 0,2라는 점이 있어요. 0,3이라는 점이 있어요. 그러면 얘 이제 B인데 OAB에 대해서 어떤 P가 있는데 이 각이랑 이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라는 거거든. 우리가 다 한꺼번에 움직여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가끔 얘가 한꺼번에 안 움직일 때 있어. 얘가 이제 각이 같겠습니다라는 거야. 이 각이 같습니다라는 거거든. 그럼 어떠한 성질이 성립하는 거냐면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의 비가 유지가 되겠습니다라는 거예요. 1대 2가 되는 1대 2가 되는 점이 P가 되겠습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BP 대 OP의 B가 1대 2가 되겠습니다라는 거지. 그럼 이거 뭐예요? 이거 아폴로니우스의 원이지. 우리 지금까지 이거 한 번도 얘기해 본 적은 없지. 이 B가 성립하면 아폴로니우스의 원인데 어떻게 찾아줄 수 있습니다라는 거냐면 내분점이랑 1대 2로 외분하는 점, 1대 2로 외분하는 점을 찾아줄 수 있지. 이 두 점을 지름으로 하는 원이 되겠습니다라는 거예요.
타원이 돼버렸네. 이 두 점을 지름으로 하는 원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내분점인 0,2랑 외분점인 0,6을 지름의 양 끝으로 놓는 거니까 중심의 좌표는 뭐가 돼요? 0,4고 반지름 길이는 뭐인 원? 2인 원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왜? 이 길이 차이가 4니까 중심을 여기다 구해줄 수 있겠지? 오케이? 그러면은 너희들이 이렇게 아니고 어떻게 구해줄 수도 있는 거냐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요구된 게 이거 식을 만족하는 거잖아. 그러면은 이 점의 좌표를 x, y라고 놓고 정리해도 똑같은 원의 방정식이 나와. 그러니까 BP의 길이는 뭐가 되는 거냐면 x의 제곱 플러스 y-3의 제곱 대 루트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 1대 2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잖아. 외항 내항이 같다라고 정리해서 양변 제곱해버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 내분점하고 외분점, 얘를 1대2로 내분한 점이랑 외분하는 점이지? 그지? 이 점을 지름의 양 끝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이 나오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식 정리하면 양변 제곱에서 정리를 하면 얘가 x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4 중심이 얘가 2고 6이니까 중심이 4지. 4의 제곱 반지름 길이가 2네요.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때 뭐라고 했냐면 이 P의 자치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때 이제 문제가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이거의 최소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자치가 다 구해졌어. 이렇게 구해졌거든. 원이 그냥 새로 그릴 거예요. 우리가 원점 2, 4, 6 이러한 원이 있는데 이거의 최소값 구해주세요 라는 거거든. 그러면 얘를 뭐라고 놔둬서 해결할 수 있냐면 k라고 놓고 해결할 수 있습니다 라는 거야. X의 제곱 플러스 k라는 이 그래프가 이것을 만족하는 k의 최소값 구해주세요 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는 거냐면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잖아. 그래요? 그때 얘가 이제 이렇게 아래 위로 왔다 갔다 할 건데 이때 최소값을 가질 거고 최대값은 이때가 되겠습니다 라는 건가? 최대값은 쉬워. 6이야. 오케이? 꼭지점 좌표가 6이니까. 그럼 최소의 값은 언제가 되겠냐라는 거면 이렇게 접할 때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연립했을 때 판별식 D가 0이 되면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제 원래 이 식에다가 연립해보면 되잖아. 대입해보면 이 식에 대입을 해보면 <clears throat> x의 제곱 대신에 y-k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8y 플러스 16은 2의 제곱 4가 되는 거고, y의 제곱 마이너스 9y 플러스 12 플러스 마이너스 k는 0이니까 얘가 이제 완제가 되는 k값 구해주세요라는 거예요.
7월,
뭐?
왜 7월 아니야?
7화야? 그럼 k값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7의 제곱 마이너스 4, 12 마이너스 k는 0이니까 k는 4분의 1인가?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네요. 오케이? 그래서 k에 대한 범위는 뭐부터? 마이너스 4분의 1부터 뭐까지가 되겠습니다? 6까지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범위로 구해줄 수 있겠지. 다음 봅시다. 7번 보자. 7번 봤더니 두 원이 이렇게 있고 교점이 X축, Y축에서 만나겠습니다. 라는 건가 봐. Y축에서 만난가? 한번 체크해볼까? X가 0일 때 체크해봤더니 Y의 제곱은 10의 제곱 마이너스 6의 제곱 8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8. 얘도 X의 0인 대입했더니 Y의 제곱은 17의 제곱 마이너스 15의 제곱 8의 제곱이네. 그래요? 6, 8, 10이고 8, 15, 17이니까. 그래요? 응. 그러니까 이제 이 얘가 둘 다 Y축에서 만나겠습니다. 얘가 8이고 얘가 마이너스 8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 확인해 줄 수 있네. 근데 2사분면에서 어떤 점 P에 대해서 선을 긋고 선을 연결했을 때 Q1, Q2라고 잡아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선을 긋고 선을 그었을 때 Q1, Q2라고 잡아줄 수 있습니다. 라고 했어. 근데 이제 여기에서 이제 봤더니 AB의 길이는 16이 된 게 맞지? 그지? 선분 AB의 길이는 16이 되는 게 맞아요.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랑 닮음인가 라는 거야. A, P, A, P, A, Q2. 지우자 그냥. P, A, Q2. 이 삼각형이랑 그 다음에 P, B, Q1. Q1. 이 삼각형. 그러니까 우리한테 주어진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 닮음이냐라는 거거든. 닮음이 돼요, 안 돼요? 돼. 왜? 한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일정해요. 그래서 이 각의 크기가 똑같고 공통각이 있네. AA 닮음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PQ1의 길이의 최대값 구하는 거든. PQ1의 길이의 최대값 구하는 거거든.
그러면 이제 이거는 좀 다 지우자. 이 길이의 최대값 구할 건데 우리가 이제 어떻게 구해주면 되느냐라는 고민을 할 거야. 봐봐. 삼각형이 이렇게 생겼는데 생겼어. 그러면 P점을 조금 옮겨볼게요. P점을 이 점으로 옮겼어. 그러면은 이 삼각형이 이렇게 생길 거거든. 그럼 이 두 삼각형은 혹시 닮음인가? 이 삼각형 혹시 닮음이에요? 닮음이에요? 닮음 돼요? 돼? 원주각의 크기랑 같고 원주각의 크기로 같아요? 작은 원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가 같고 큰 원에 대해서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라는 거야? 그래. 그러면 이가 최대가 되려면 언제가 돼야 될까라는 고민이 되잖냐? P를 어떻게 놓든 간에 이 삼각형을 만들면 무조건 닮음이야. 그러면 이 길이가 가장 긴 길이 찾아주면 돼? 이 길이가 가장 긴 길이? 언제요? 지름이 될 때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이 PB의 길이가 가장 길 때는 언제가 되겠습니다? 지름이 될 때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거든. 지름이 될 때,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지름이 될 때를 구해봤더니 어떤 현상이 생기는 거냐면, 지름이 될 때를 구해봤더니, 이렇게 그어봤더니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이게 지름이야. 이렇게 그려지거든? 직각삼각형이 돼요, 여기가. 그럼 이것도 연결했을 때 어떤 삼각형이 됩니다. 라는 게 보여요? 직각삼각형이 됩니다. 라는 거거든. 그래요? 그럼 우리가 이 길이의 최대값을 구해줄 수 있게 돼요. 이거 뭐야? 8이지. 뭐 8이야? 16인데. 16이지. 이 지름의 길이 얼마예요? 10. 이 지름의 길이 얼마예요? 17. 미안. 20. 34. 그래요? 그러면은 우리가 B를 안 해. B를 안 해. 3, 4, 5니까 12. 8, 15, 17이니까 30. 그래요? 그래서 이 길이가 이제 뭐가 되는 거고? 12. 이 길이가 뭐가 되는 거고? 30. 가장 긴 길이는 뭐가 되겠습니다? 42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 닮음이 이용이 되는 거잖아요. 이 문제는 조금 닮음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라서 이거는 너희들이 닮음을 찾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돼. 오케이? 다음 봅시다. 식이 별로 없잖아. 이런 거 좀 좋아요.
이번에 쌤이 시험 냈어요.
응.
왜?
그냥 뭐.
시험 문제 알려줘?
아니,
절대 안 가르쳐줄걸? 봅시다. 아직 몇 문제 덜 냈어. 세 문제 덜 냈어요. 세 문제 내야 돼요. 너무 쉬워가지고 문제를 바꿔야 돼.
왜요? 쉬운 문제도 있어야 풀맛이 나죠.
너무 쉬워. 아니, 총 우리가 20 몇 문제가 나오는데 문제 많이 낼 거거든?
네. 왜요?
한 25, 6문제 나올 거란 말이야.
그렇죠?
25문제 정도? 25문제 나오는데 시간 1시간 주겠지.
시간
25문제면. 50분 줄 수도 있어. 내가 문제 푸는데 30분 걸렸잖아. 그러면 50분 줘도 충분하겠네. 그러면 왜?
안 바꾸겠다는 전제 하에 50분이네요.
근데 이제 세 문제 바꾸면 좀 늘리지 않을까 싶어.
그럼 1시간 10분.
1시간 줄 것 같아. 딱 1시간. 그 이상 못 줘요. 봅시다.
너무 하시는.
봐보자. 우리가 이제 이거 앞에 있었잖냐. 이거 해석할 때 어떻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루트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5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고, 플러스 뒤에 있는 것은 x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랑 얘를 확인해 봤더니 얘 뭐냐면 앞에 있는 것은 마이너스 1,5로부터 마이너스 1,5로부터 이 x, 0까지 x축 위에 있는 어떤 점까지 떨어진 거리거든. 그 다음에 얘는 뭐냐면 3,1로부터 3,1로부터 x축까지 떨어진 거리에 뭐 구해주세요? 최소값 구해주세요 라는 거잖아. 그러면 결국 3,1이라든가 아니면 1, 마이너스 1,5라든가 어떤 점이든 대칭 이동시켜서 x축에 대칭 이동시켜서 뭐 구해주면 됩니다? 직선 길이 구해주면 됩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요? 그러면은 그때 최소가 되는 값 뭐가 돼? 이 길이 구해주면 되느냐? 4차이, 6차이. 4의 제곱 플러스 6의 제곱의 루트가 되는 거고, 그러면은 2루트 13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의 뭐의 좌표? P의 좌표, 이 X의 좌표. 그러니까 이 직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구해주세요 라는 거잖아. 그러면은 직선이 4 증가할 때 6 감소했어요. 4 증가할 때 6 감소했어. 그리고 마이너스 1,5를 지나쳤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너희가 이 Y좌표, X좌표 구해줄 수 있겠지. X의 값 구해줄 수 있겠지? 그때의 이 X 값 구해줄 수 있잖냐. 그러면은 뭐가 돼요? 3분의 10, 3분의 7? 그래요? 이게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럼 두 번째 봅시다. 두 번째는 여기에서 그대로 할게. 지워도 되지 이거? 오케이? 지울게요. 우리가 이제 두 번째 문제는 비슷한데, 이게 비슷해. 근데 어떤 문제냐면 이 두 개에 뭐 구하라고? 식이 똑같잖아. 두 개 뭐 구하라고? 차. 오케이? 두 개의 차 구해주세요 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 점을 P라고 놓으면, 이 점을 A라고 놓고 이 점을 B라고 놓으면 AP의 길이 마이너스 BP의 길이의 차의 최대값 구해주세요 라는 거거든. 이 차이의 최대값 구해주세요 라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냐면, 얘는 오, 갑자기 끊어졌어. 이런 적 처음이야. 직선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여기 삼각형을 만들어 볼 수 있는 거거든. 그럼 삼각형을 만들어 보면 AB의 길이는 가장 긴 변이라고 놓으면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합보다 더 작습니다 라는 건가? 나머지 이 AP의 길이 플러스 BP의 길이의 합보다 더 작습니다 라는 거거든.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어떤 것도 있냐면 이 PB의 길이가 있어. PB의 길이. PB의 길이는 뭐보다 더 작습니다 라는 거냐면 AB의 길이에다가 뭐를 뺀 거예요? 잠깐만. PB의 길이는 AB의 길이에다가 AP를 더해준 것보다 더 작습니다 라는 게 되겠어요? 같아질 수도 있어. 왜냐면 이건 진짜 삼각형이 아니잖아. 어떤 경우가 생길 수도 있냐면 얘가 P가 이 점이 와서 어떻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일직선이 되는 경우도 있어 버리니까 같아지는 경우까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요? 등호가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거 봐봤더니 나는 뭘 구하고 싶은 거냐면 AP, BP가 구하고 싶어. AP, BP가 구하고 싶은 거거든. 얘를 이항시켜서 나타내 봤더니 BP의 길이 마이너스 AP의 길이를 구해봤더니 AB의 길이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요? 그러면은 이것을 반대 방향에서 생각을 해봐도 어차피 똑같거든. 반대 방향에서 생각해본다라는 것은 AP의 길이를 생각할 건데 얘는 이 AP의 길이는 PB의 길이에다가 AB의 길이를 더한 거. 이 길이는 나머지 두 변의 길이 합보다 더 작거나 같습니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면 APB의 길이 마이너스 AP의 길이는 뭐보다? 마이너스 AB보다 더 크거나 같습니다 라는 거야. 그러면 이 두 개 합쳐버리면 결론적으로 뭐냐면 PB 마이너스 AB의 길이는 뭐보다? AB의 길이보다 더 작거나 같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결국 이거 두 개잖아. 이거 두 개. 이 두 개가 이 밑에 건 아니고 위에 거. 이거가 이 차이, 이 값, 이 차이는 어떤 길이보다 작거나 같습니다라는 거예요. AB의 길이보다 더 작거나 같습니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게 이제 AB가 될 때는 언제가 되겠습니다라는 거야. 이렇게 일직선이 됐을 때, P가 됐을 때 AP-BP의 차이가 AB가 되는 거 보이지? 그래요? 그러니까 최대값은 무엇이 되는 거고 이 거리가 되는 거고 4차이 4차이니까 4루트 최대값은 4루트가 되는 거고. 오케이? 그리고 그때의 x의 값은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뭐야? 이 점의 좌표는 4, 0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보여요? 그리고 3 증가할 때 3 감소했으니까 1 증가할 때 1 감소할 거 아니야? 그래요? 그래서 그때 x의 값은 4 이렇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좀 어렵나? 좀 어렵거든? 좀 기억해 놓으세요. 내가 이제 이 문제 2차질만 하면 나오거든? 그러니까 좀 기억해 놓으세요.